네, 거실 창문과 부엌에 있는 창문에 있는 창문형 에어컨 두 개를 동시에 틀어놨을 때 지금 온도가, 오늘 날씨가 좀 시원한 편이라서 아까 처음 봤을 때 28.5도 정도였는데 지금 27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에어컨을 양쪽을 틀어놓은 시간은 한 30분은 안 됐어요. 솔직히 30분 가까이 돼 가는데 27도 정도면은 저는 이 정도면 굉장히 쾌적한 온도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. 덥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저한테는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라 너무 시원한 것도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25도에서 27도면은 충분히 실내 공기가 쾌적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습도도 그렇게 안 높죠? 26%. 일단 에어컨과 선풍기 조합으로 했을 때 선풍기까지 도는 소리 때문에 시끄러웠는데 차라리 지금 선풍기를 다 없애고 에어컨 두 개만 양쪽으로 틀었더니 그 공기가 차라리 더 나은 것 같아요. 지금도 온도가 떨어지고 있죠. 지금 TV 바로 옆이라 온도가 안 떨어질 수도 있는데 TV 온도 때문에, 근데 지금 바로 금방 또 온도가 떨어졌어요. 이 정도면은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지금 온도계가 보시면 25도에 맞춰져 있어요. 여기도 25도에 맞춰놨어요. 네, 여기는 지금 하이로 맞춰져 있는데 이것만 로우로 바꾸면 되겠네요. 그래서 좀 시끄러운 거지. 네, 딱 중앙에 제 침대가 있어서 거실에다가 제가 침대를 놔뒀거든요. 로우. 네, 소음은 줄었고요. 이렇게 해서 네, 다시 온도는 지금 27도가 됐는데 이 정도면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